네, 말씀하세요.
예, 저 경기도 의사입니다.
네네네.
우리가 피해 받아서 그때 고소한 거 있는데,
네네.
그 뭐 피고소인들은 조사가 이루어졌나요?
아, 저희가 그 관련 자료는 받았습니다. 예, 예.
자료는 받았는데 아직 조사도 안 했나요?
저희가 조사는 아니고 저희가 따로 진술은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진술은 받았어요.
진술은요?
네네.
그게 무슨 뜻인가요? 진술은 받았다는 게.
저희가 진술서를 받았어요.
그냥 서면으로요?
네네네.
조사도 안 하고요?
네네네.
원래 피고소인 조사를 그렇게 하시나요?
아니, 저희가 그런 상황에 따라 저희가 그거는 판단하는 거고요.
상황에 따라서요?
네네네.
일반 국민들한테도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하시나요?
아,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나 그렇게 하는 거 못 봤는데요?
아니, 저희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국민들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조사받고 있는지, 고소당했을 때 경찰서 가지도 않고 종이 한 장 받는 걸로 조사를 대체하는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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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수사를 공정하게 하셔야지 경찰관이. 몇 달 동안 부르지도 않다가 형식적으로 종이 한 장 받고 같은 경찰이라고 그렇게 합니까?
네네.
사람이 이렇게 뇌경색되고 다 부러지고 했는데.
저희가 뭐 같은 경찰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참, 대한민국 너무하네요. 그래서 소환 조사할 계획이 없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거기서 노숙을 하든지 텐트를 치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농막이나 가림막은요, 인간의 기본에 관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형법이 어떤데, 법을 떠나서 사람이 인간이 서로 인간 사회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법을 떠나서. 전쟁터에서도 이렇게는 안 해요. 아무리 감정이 메말라도 그냥 부하들 나오라 그러세요. 비 오는데 비 가리는 거 하나 집회 시간에 설치하는 걸 막아요. 여러분들 역사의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거든요.
예, 바로 윤석열 대통령실 앞에 용산경찰서의 경찰들의 국민 과잉 진압 현장입니다.
집회하려고 비 가리는 것도 이렇게 가로막고 앉았어요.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비 오는 걸 자기들은 우산 쓰고 있으면서 나중에 자녀분들이 참 잘했다고 할 겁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막고 있습니다.
왜 막지? 왜 막냐고요? 저희는 왜 막냐고요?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저희는 왜 막냐고요? 막을 이유가 없잖아요. 저희는 왜 막냐고요? 야! 뭐야 지금? 아, 국민을 폭행하네? 이름 뭐냐고요? 이름 뭐냐고? 이거 봐, 이거 봐라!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이거 왜 빼? 이거 왜 빼는데? 잠깐 내려달라고 말씀. 왜 잠깐 왜 내리는데? 잠깐 왜 내려야 되는데? 이해를 대봐. 아니 왜 저걸 왜 빼냐고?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가져가, 저거 봐, 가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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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그래? 너 숨 못 쉬게 죽게 만드는 거잖아! 왜 밀어, 경찰! 이거 왜 뺐어? 경찰 왜 뺐어? 너 일부러 왜 뺐어? 야, 임마! 너 왜 그래? 일부러 왜 그래? 너 경찰 일부러 왜 그래? 일부러 왜 숨 못 쉬게 만들어? 일부러 왜 숨 못 쉬게 만들어? 야, 임마, 너 숨 못 쉬게 사람 죽이는 거 아니야? 어?
너 왜 숨 못 쉬게 만들어? 야, 너 왜 숨 못 쉬게 만들어? 야, 밀지 마, 경찰 밀지 마! 사람 죽어! 야, 사람 죽어! 야, 사람 죽어! 왜 그래? 왜 그래? 야, 너희들 북한에서 와서 왜 밀어? 사람 왜 밀어? 왜 사람 압사시켜? 사람 왜 뭐, 그 사람이 뭐를 했는데 압사시켜? 어? 뭐 했는데 사람 압사시켜?
경찰들이 지금 내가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폭행하는 거 찍고 있어요. 네, 폭행하는 거 찍고 있어요. 네, 폭행하는 거 찍고 있어요. 폭행하는 거 찍고 있어요. 위로 보여달라고.
너희 국내 남아 도망가지 마.
위로 말하라고. 위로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빨리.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얘네 봐, 얘네 봐. 뭐 하는 짓이야? 뭐 하는 짓이에요? 예? 뭐 하는 짓이냐고. 아니, 왜 이래, 진짜.
이게 경호야. 정영은 이게 경호야. 이게 경호야. 이게 경호냐고. 이게 경호야.
경호예요? 네? 왜 잡아당겨?
정영은 이게 경호예요?
도망가지
이게 경호야 이게.
대답하고 가세요. 대답하고 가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대답하고 가세요. 대답하고 가세요. 대답하고 가세요. 대답하세요. 대답하세요.
빨리 빨리.
대답하고 가세요. 대답하고 가세요. 국민한테 대답하고 가세요. 대답하세요. 국민한테 대답하고 가세요. 국민한테 대답하고 가시라고. 국민한테 대답하고 가시라고. 국민한테 대답하고 가시라고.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이 바람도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댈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불이기 때문에 가면 안 된다는 거 당연하죠.
자, 집회 장소에 가셔서 의자 다 놓고 오십시오.
그걸 모르는 바보가 없으니까.
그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빨간불이 있을 때 이렇게 막는 경우도 처음입니다.
아울러 경찰은 용산구청 내 행정위원회 협조 요청에 따라 경찰과 직무집행법.
빨간불이 있을 때 어련히 알아서 나가겠지만은 이 경찰들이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빨간불이 그래, 막어. 그럼 막으라고. 막어. 아, 막게. 아, 막으라고. 자, 지금 파란불입니다. 파란불인데, 자, 지금 파란불인데, 지금 경찰들이 막고 있습니다.
자, 경찰관들 밀 경우에는 형법 제136조 공무집행방해죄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자, 막았습니다. 자, 여기는 2024년, 자, 8월 21일, 오후 시간입니다. 지금 1시 넘, 자, 파란불인데, 여기는 녹사평, 자, 이 의자, 자, 지금 이제,
자, 의자를 지금 집회 장소가 아닌 장소에 가져가셔서 온도가 좋은 데 가셔서.
통행의 자유를 막는 대한민국 용산경찰서. 나 개새끼야. 너, 손 놔, 손 놔. 손 놔, 손 놔, 손 놔. 손 안 찍어, 여기 찍는 거야. 손 놔, 손 놔. 내 국민의 개판 쳐놓고 너희들이 경찰 맞아?